안녕하세요. 좋은미남이비인후과 남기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좋은미남이비인후과의 유튜브 첫 촬영인데요. 전반적인 병원 소개와 더불어 코골이와 수면무호흡 그리고 이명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병원은 동래구의 미남역 5번 출구에 위치한 병원이고요. 특히 수면이나 수면무호흡증, 코골이, 그리고 난청, 이명, 어지럼증에 대해서 전문적인 진료를 좀 볼 수가 있고요. 또한 그뿐만 아니고 일반적인 이비인후과 질환도 같이 진료할 수 있는 병원입니다. 저희 병원이 이제 자랑할 만한 게 일단 수면다원 검사가 이제 전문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고요. 우리가 이제 수면 검사실이 이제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단 주무시기 편안하게 저희가 이제 침대라든지 여러 가지 사항들을 조금 편하게 세팅을 좀 해드렸고요. 어지럼증 같은 경우에는 전기안진 검사를 저희가 또 해드릴 수가 있고, 또한 프렌젤 안경 검사, 또한 SBT 자율평형 검사도 저희가 가능해서 어지럼증에 대해서는 전문적인 검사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명이나 청력 저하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순음 청력 검사, 어음 청력 검사, 음향 방향 검사라든지 청각 부스도 이제 사이즈가 커서 보청기를 낀 분들, 그러니까 음향 파장 검사 같은 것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이명은 사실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환자분이 느끼는 증상도 다양하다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가장 흔히 표현하는 게 이제 삐 아니면 찌 아니면 매비 울린다는 소리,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통은 그런 분들은 검사를 해보면 청력 저하가 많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또한 심장이 뛰는 소리가 귀에서 들린다든지 아니면 슉슉거리는 소리가 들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이명을 표현하는 분도 계신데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혈관성 이명, 예를 들면 머리의 혈관이나 뇌의 혈관이나 귀의 혈관, 아니면 혈압의 변화 같은 것들이 귀에 이제 소리가 이제 전파되면서 나는 이명의 타입도 있습니다. 또한 드물긴 한데 우리가 이제 듣는 신경 주변으로 이제 혈관들이 이제 압박을 해서 나타나는 이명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표현하는 게 타자기처럼 탁탁탁탁 친다고 하는 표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의 이명도 우리가 또 종류가 하나같이 또 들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명 환자가 왔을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검사를 할 거냐면, 먼저 일단 청력 검사랑 이명 검사를 좀 해볼 거예요. 그래서 청력에 우리가 파형을 좀 봐서 고음역대가 떨어져 있는지 저음역대가 떨어져 있는지를 좀 평가를 해보고, 또한 이명도 검사를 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명이 우리 순음 청력 검사에서 어떤 주파수에 해당하는지 좀 검토를 좀 해볼 거예요. 만약에 고음역대에서 청력이 떨어져 있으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명의 소리가 고음역대다, 그러면 보통 청력저하 때문에 생긴 이명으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명이 이게 단기간에 생긴 건지 아니면 생긴 게 오래된 건지에 따라 치료 방향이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생긴 지 얼마 안 된 이명이다. 그러면 청력저하가 생긴 부분을 빨리 회복시키면 이명이 좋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돌발성 난청에 준해서 스테로이드라든지 아니면 혈관 확장제라든지 그런 약들을 조금 급하게 써서 청력을 회복시키면 자연스럽게 이명이 좋아지는 경우, 그런 경우로 우리가 이제 치료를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이명이 생긴 지 오래됐다. 그리고 청력이 떨어진 것도 오래되셨다. 그러면 이명을 청력이 회복시키는 방향으로 해서 회복하는 건 조금 힘들다 보셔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이명이 우리 달팽이관 자체에서 만들어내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리는 게 이명의 시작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잘 들을 때는 바깥의 소리가 내 귀에 들어오면서 내 몸에서 자체에 만들어내는 소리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근데 청력이 떨어지면 바깥의 소리가 그만큼 덜 들어오게 되면서 내 몸에서 나는 소리가 오히려 억제되지 못하고 증폭이 되고, 그게 내 귀에 들리는 게 이명의 기본적인 원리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청력을 올리는 게 이제 힘든 경우니까 그때는 내 몸에서 발생하는 그 신호 자체를 떨어뜨리는 방향으로 좀 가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약물 치료도 있을 수 있고 소리 치료도 있을 수 있고 인지 치료도 있을 수 있고, 이 세 가지 방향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약물 치료 같은 경우는 약물의 종류가 사실 너무 많아요. 다양하기 때문에 일단 첫 이 촬영 소개 부분에서 모든 걸 설명드리기 좀 힘들고, 대표적인 약물로 우리가 이제 신경 안정제라든지 혈관 확장제라든지 좀 쓸 수가 있고요. 또 약을 자기한테 맞는 과정을 좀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소리 치료 같은 경우에는 주변이 너무 조용했을 때 우리가 이명이 커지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럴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명의 주파수를 찾아서 그에 해당하는 음악이라든지 소리를 틀어주면 내 귀에 이명이 줄어들면서 치료되는 효과가 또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인지치료는 이명이 생기는 원리를 좀 파악을 하신다는 부분이에요. 내가 원인도 모르게 이명이 계속 나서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우울한 감정이 들면 이게 오히려 이명을 더 불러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명이 왜 생기는지, 그럴 때 내 감정을 잘 조절하면 이명을 또 줄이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혈관성 이명, 아까 얘기 드린 두 번째 부분인데, 예를 들면 목의 혈관이 동맥경화증 때문에 줄어들면 이 혈압이 올라가면서 이 혈액이 이제 좁아진 틈 사이로 지나가는 음이 들릴 수도 있고요. 또한 귀에 이제 정맥이라고 있는데 이 정맥이 기형적으로 한쪽이 좀 높게 있거나 아니면 뼈랑 이 안에 연부 조직을 그 안에 중이랑 구분하는 뼈 자체가 굉장히 얇아져 있으면 이 혈관의 음이 이 뼈를 타고 달팽이관에 전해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혈관음이 좀 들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치료를 할 거냐? 일단 우리가 원인 부분을 좀 찾아야 돼요. 먼저 머리의 혈관이나 목의 혈관이나 아니면 귀의 혈관이나 이런 부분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려면 CT, MRI, 초음파를 좀 찍어 볼 수가 있고요. 만약 혈관이 어떤 특정 부위가 좁아져 있다, 뭐 머리 쪽이면 그때는 신경과를 봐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목이나 이런 데면은 뭐 내과 쪽을 봐야 될 수도 있고, 귀의 혈관에 어떤 문제가 있다 하면은 이비인후과적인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또 다른 이명의 원인들을 또 설명할 수는 있는데, 다음 촬영 때 이명에 대해서 좀 더 전문적인 촬영을 하게 될 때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